다 드신 줄 알았는데. 자, 우리 명품 홍천사과 빨리 먹기 1등은 바로 참가번호 4번입니다. 그리고 아버님은 누가 봐도 일단 꼴등 같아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어머니 핸디캡 2등 드리겠습니다. 선물 전해드릴게요. 우리 홍천 산나물을 선물해드리고, 자, 드신 사과는 전체로 가져가셔도 돼요. 시작! 자, 중요한 거는 목에 걸리거나 사고 나지 않게 안전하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아, 4번 참가자. 이야, 너무 급해요. 자, 마음이 여기 갖고 흘리는 게 반이야! 먹는 거 반, 흘리는 거 반. 우리 물 반, 고기 반이 아니라 먹는 거 반, 흘리는 거 반. 이야, 이렇게 많이 튈까, 정말. 천천히 드세요. 남은 시간 20초. 자, 3번 우리 참가자는 사과를 좀 쪼개서 전략 다 드신 줄 알았는데. 자, 우리 명품 홍천사과 빨리 먹기 1등은 바로 참가번호 4번입니다.